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쭈꾸미를 볶고 또 소면을 이렇게 곁들이는 쭈꾸미 소면을 한번 해볼게요. 일단은 쭈꾸미 아주 저번에 그거 제일 큰 거 두 마리 빼놨어요. 별도로 해 먹으려고. 그래서 손질 해놓고요. 이제 이렇게 나중에 이제 이거 청경채라 그러죠? 예, 이거 나중에 넣고요. 이거 이제 양파 순 넣고요. 들어가는 거는 마늘, 간장, 설탕, 고춧가루 이제 그렇게 들어가요. 저기 물 끓으면 이제 저기다가 소면 삶으면 되는 거고. 이렇게 하나 해가지고 일단은 고춧가루를 해가지고 볶아 놓고 이제 나중에 재료 넣어야죠. 일단 2스푼. <clears throat> 좀 두꺼워가지고 팬이 금방 이렇게 달궈지지가 않아요. 그래도 빨리 늦게 이제 달궈져 갖고는 늦게까지 이제 그 열이 있으니까 좋죠. 네. 일단은 이제 이렇게 후라이팬에 마늘을 한 스푼 넣고요. 일단 식용유를 먼저 넣고, 그리고 마늘, 그리고 이제 고춧가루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기름을 이렇게 내놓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쭈꾸미 넣었을 때 양념이 그 쭈꾸미 몸에 잘 이렇게 스며들어 갖고는 아주 맛있는 그 쭈꾸미를 만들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일단은 잠시 이렇게 볶아 놓고요. 그리고 이제 쭈꾸미 내장 다 손질했어요. 저번에는 샤브샤브 해 먹을 때는 그 저거를 남겨뒀었어요. 그 뭐 알도 그렇고 뭐 고니도 그 안에 있는 내장을 남겨뒀었는데 요번에 이거는 손질을 깨끗하게 했어요. 예. 이렇게 하고 요런 거는 이렇게 빼주시고, 이렇게 빼주시고요. 제가 썰을까 그러다가 여러분들도 이렇게 보시라고. 두 마리도 많아요. 이게 뼈가 없는 저기라 해물이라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가지고 쭈꾸미는 오징어랑 또 틀려갖고 이게 보면은 모르는 사람들은 낙지 같기도 하고, 근데 낙지가 이렇게 발이 많지는 않죠. 근데 여기 해놓으면은 의외로 되게 깊은 그 아주 아주 그냥 맛이 뭐라 그럴까, 아주 쫀득거리면서 그런 맛이 있어요. 제가 이것저것 다 먹어보니까 일단 이렇게 썰어놔요. 두 마리라도 엄청 많거든요. 이렇게 썰어 놓고요. 그리고 이제 양파를 좀 썰어요. 양파가 요즘에 엄청 맵더라고요. 양파도 더 골랐죠. 얘가 나온 지가 꽤 오래됐으니까. 그래서 네, 이렇게 해서 좀 썰어 놓고요. 그리고 이거 청경채는 나중에 하고, 그리고 이제 고추, 어차피 매콤해야 되니까 아주 매운 땡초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털어도 되고 그냥 넣으셔도 되고, 원래는 고추씨가 더 영양가가 많다는데, 그리고 이제 있으면 이제 이걸 조금 넣으시고, 안 그러면 없으면 넣지 마셔요. 안 넣으셔도 괜찮아. 네, 야채는 이제 이걸로 다 하고요. 일단 마지막 꺼내기 전에는 이제 요거 좀 넣고, 이게 저기거든, 양파 순이거든요. 일단 넣고요. 이제 여기는 지금 제가 소면을 삶으려고 지금 물을 올려놨어요. 물을 끓으면 이제 소면을 끓이면서 같이 할 수 있는 일이니까. <clears throat> 소면을 이만큼 조금만. 네, 이렇게 소면이 삶아지는 동안에 이제 쭈꾸미를 이제 빨리 볶아야 되겠죠. 그래가지고 여기에다가 뭐를 넣냐면은 이거 양파하고 당근하고 고추 썰은 거를 이렇게 넣어요. 네, 이렇게 넣어가지고 간장도 좀 넣고, 간장 일단 3스푼 넣고요.
일단 야채를 <clears throat> 이제 먼저 이렇게 볶다가 나중에 이제 쭈꾸미를 넣어야 돼요. 이거랑 같이 넣으면은 쭈꾸미가 질기고 또 오그라들어서 맛도 없어요. 소스는 이제 이렇게 해서 천천히 삶아주면 되고요. <clears throat> 양파는 그렇게 오래 안 볶아도 괜찮아요. 양파는 살짝 익어도 맛있으니까 양파는 어느 정도 이제 요 정도 해갖고 이렇게 잠깐 이렇게 불을 꺼놓고 고추장을 한 스푼 넣으셔요. <clears throat> 수북하게 고추장을. 왜냐면 고추장이 들어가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맛이 나지, 고추장이 안 들어가면은 그다지 맛이 없을 것 같아요. 원래 그렇게 넣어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거 손질 싹 해갖고 썰어 놓은 쭈꾸미를 넣으세요. 네, 이렇게 해갖고 넣으시고, 그리고 이제 요거는 나중에 또 넣고. 그래서 어우, 두 마리 다 양이 엄청 많네요. 커서. 그리고 저는 오늘 여기에다가 이 청경채를 좀 넣을게요. 이거 넣으면은 아주 청경채에서 단맛이 나면서 이렇게 맛있어요. 이건 청경채는 그냥 쌈으로도 먹고 이러니까. 그리고 이제 요거 양파 순, 양파에 물에 넣어갖고는 이렇게 해갖고 양파를 여기 있는 것도 좀 넣어야 돼요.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양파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아주 순 이렇게 베어 먹으니까 너무 좋네요. 이렇게 저번에 한번 베어 먹어갖고, 그래서 이렇게 빈 자리는 털을 내더라고, 이렇게. 왜냐면 밑에서 올라오니까. 그래요. 이런 거 할 때는 후라이팬이 좀 이렇게 코팅이 잘 된 걸로 하세요. 그리고 여기 후추 조금만 넣으세요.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. 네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올리고당을 조금 넣어주세요. 제가 쓰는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, 조금 더 넣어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돼가니까 참기름을 한 스푼 정도. 네, 이거는 이제 여기서 이제 끝 마무리 다 됐어요. 제가 설탕을 안 넣고 올리고당을 넣었어요. 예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여기서 야채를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으세요. 근데 저는 야채는 그냥 여기서 요만큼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국수 씻으러 갑니다. 소면을 제가 방송하면서 센 불에다가 이렇게 물을 이렇게 올려놨어요. 그래야 많이 빨리 해서 빨리 먹을 수도 있고, 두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거는 부지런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저번에 내가 언제 또 뭘 했을 때 이렇게 국수를 이렇게 했을 거야. 아, 그때 잔치국수였나? 이렇게 해서 물을 빼주세요. 빼주시고 하나 놔놓고요. 그리고 이제 접시. 고춧가루가 매워가지고 아주 얼큰하네요. 근데 여러분들도 고춧가루 이렇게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고춧가루를 매운 걸로 쓰세요. 그러면은 낙지나 오징어나 이런 거는 거의 좀 매콤하면서도 달짝지근한 게 좋아요. 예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저녁이나 점심이나 맛있게 그렇게 해서 먹으면 좋아요. 그리고 이제 좀 있으면 또 명절이 다가오니까 느끼한 음식 많이 드시고 난 뒤에 또 요걸 또 해서 먹어도 괜찮아요. 예.
요리는 뭐 본인이 어떻게 하기 그게 나름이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국수 찬 게 싫으면은 마지막에 헹궈가지고 따뜻한 그 온수에다가 한번 헹구세요. 그러면은 아주 이렇게 쫀득쫀득 하면서도 맛있는 그 소면을 만들 수 있어요. 국수를 잘 삶아야 돼. 너무 오랫동안 이렇게 하면은 또 이게 맛이 없어요. 이렇게 해서 더 조그만 거 더 만들면 되겠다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<clears throat> 아유, 그렇게 센 불에 볶아도 간이 맞나 한번 보고. 간은 맞아요. 그 정도 넣으면 간이 딱 요렇게 아주 맛이 좋아요. 아니. 이렇게 야채에서 물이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는 이거를 국물이 좀 있어도 괜찮아요. 국물에 밥 비벼 먹으면 되니까. 이렇게 해서 튼실하고 좋은데 아주. 이렇게 뭐든지 낙지나 이런 거는 좀 굵은 게 맛있어요. 너무 잘면은 볶을 때 오그라들어 갖고는 별로 맛을 몰라. 이렇게 해가지고. 헛개가 있으면 헛개를 뿌리면 더 예쁜데 헛개가 없어.
네, 며칠 전에 우리 제가 거기 소속되어 있는 그 대표가 쭈꾸미를 붙여줘가지고 그냥 뭐 알 가진 것도 있고 안 가진 것도 있고 그랬어요. 근데 하여튼 샤브샤브는 맛있게 해 먹었어요. 그래서 저는 또 요리를 이렇게 관심이 많고 또 하는 사람이니까 거기에서 제일 굵은 거 그리고 두 마리를 빼놨어요. 그래갖고는 이제 오늘 이렇게 쭈꾸미 소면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오징어도 괜찮고 문어도 괜찮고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쭈꾸미 저렇게 해서 샤브샤브 해서 먹어도 맛있지만은 또 저렇게 이제 매콤하게 볶아가지고는 이 소면이랑 곁들여서 이렇게 먹으면은 그냥 앞접시 하나 갖다 놓고 이제 국은 끓여놨어요. 저는 막 항상 이제 <laughs> 미역국은 끓여놨어요. 그냥 고기 없는 미역국 좋아하니까. 그래가지고 곁들여서 김치랑 이렇게 먹으면 되죠 뭐. 예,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. 그렇게 뭐 재료도 복잡하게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이제 그렇게 제가 하는 대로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은 아주 그냥 맛있는 쭈꾸미 소면이 될 거예요. 예, 한번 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